먼저 오늘 경기 나서는 강릉고등학교 타순 살펴드리겠습니다. 홍종표 1번 타자, 정준재, 오세현, 김주범, 최정문 선수, 이동준, 김세민, 김영준, 전민준 선수가 나서겠고요. 신학진 선발 투수입니다.
팀에서 가장 잘 던지는 투수는 2학년 김진욱 투수인데 일단 이 3학년 신학진 선수를 최재호 감독은 먼저 선발로 기용을 했거든요.
네. 자, 이제 반격에 나서는 광주 제1고등학교의 타순입니다. 박시원, 정선우, 정도웅, 한지훈, 조형우, 정광진, 윤성웅, 이태경, 정창대 선수가 나서겠습니다. 오늘의 광주일고의 선발 투수는 앞서 만나보신 정혜영 선수입니다. 정혜영 선수 이번 대회 한 경기 나서서 승패는 없었고요. 1이닝을 던졌습니다.
김해고와의 경기 마무리 투수로 나와서 1이닝을 잘 던졌죠.
초구를 때렸는데요.
예, 커요, 커요.
좌중간 뻗습니다. 중견수 옆쪽, 중견수 옆쪽 좌중간을 완전히 꿰뚫었습니다.
자, 3루까지 갑니다.
자, 2루 지나서 3루까지 가는데요. 공 연결됩니다. 3루, 3루에 들어갔어요.
이야, 홍종표.
선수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정준재 선수는 1학년 학생인데 올 시즌 타율 4할이 넘습니다.
대단합니다. 초구 역시 노렸고요.
자, 또 안타요.
네, 내야 꿰뚫었어요.
이야.
바로 점수를 만드는 강릉고등학교. 정신없이 타격이 이어집니다.
자, 1번 타자도 초구를 때리고 2번 타자도 초구를 때리고 3루타 안타. 야, 초반에 강릉고등학교 정말 무섭습니다. 예, 이게 지금은 슬라이더인데요.
네.
정혜영 선수가 시작하자마자 조금 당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경기력을 강릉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라는 것을 1회 초 공격부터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김주범 4번 타자로 이어지겠습니다.
첫 경기 서울 디자인고와의 경기에서 도루를 5개를 했거든요.
아, 네. 볼카운트에서 타격!
안타예요, 안타예요.
2루 스킬을 넘깁니다. 우측 안타. 2루 주자 3루 지났어요.
자, 들어가는데요.
공 연결되는데요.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야, <laughs> 이야, 강릉고등학교의 대단합니다.
2대 0으로 앞서 나가는 강릉고등학교. 아, 네.
지금은 풀카운트에서 정혜영 투수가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하는 투수인데 그 풀카운트에서 슬라이더를 던졌는데 그 슬라이더를 받아쳤어요. 사실 풀카운트에서 고교 4번 타자지만 변화구를 이렇게 노려서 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닌데, 야, 김주범 선수가 4를 치는 이유가 있고요.
네.
1학년이지만 발빠른
변화구에 배트가 나옵니다. 3루. 하지만 강릉고등학교가 1회 초 공격에 4안타를 몰아치면서 정혜영을 상대로 전민준 9번 타자입니다. 오늘 두 번째 타석. 스트라이크.
몸쪽인데요. 오, 맞았어요.
오, 자, 지금 스쳤나요? 네, 몸에 맞는 공이
그래서 가장 또 믿을 만한 타자, 또 광주일고 입장에서는 가장,
뛰어요. 아, 움직이는데요. 2루 갑니다. 2루 연결.
자, 살았습니다.
2루에 들어갑니다. 도루 성공.
홍종표 타구 치안타.
안타요. 이거 들어가나요?
2루 주자 돌아요.
들어갑니다.
돌아요. 3루 지납니다. 공 연결 홈으로 들어왔어요. 타자주자 2루까지 2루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야, <laughs> 홍종표가 정말 광주일고의 천적입니다.
천적이네요. 광주일고의 천적이고 정해영의 천적이 되고 있어요.
천적이네요. 예.
네.
그러니까 투아웃에 몸에 맞는 공, 그리고 도루 홍종표의 몸쪽에 빠른 공을 정말 배 컨트롤 좋았고요.
네.
또 이 안타의 2루 주자였던 전민준의 홈 대시.
아.
사실 몸쪽에 바싹 붙는 치기 쉬운 공이 아니었는데 배트 스피드가 홍종표가 정말 좋았고요. 또 이 공이 홈에 릴레이 될 때 홍종표는 또 2루까지 갔습니다.
광주제일고등학교의 또 배터리가 되겠는데 오세현 선수는 오늘
기목을 투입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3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다는 게 일단 이게 장점이고요.
네, 주자 움직였어요. 주자 움직입니다. 2루 연결 뒤로 노 잡아냅니다. 3루 체크. 공 빠졌어요.
자, 볼이 또 빠졌어요.
공이 빠집니다.
볼이 빠졌어요.
그러면서 한 베이스씩을 더 얻어내면서 강릉고등학교가 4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야, 천하의 광주일고가 강릉고등학교의 흔들기 작전에 지금 무너지는 느낌입니다.
네.
광주일고가 사실 고교야구에서 가장 수비를 잘하는 팀 중에 하나인데 지금 더블 스틸을 성공시켰거든요. 3루 주자가 2루 주자가 스타트를 하면서, 근데 2루에 공이 갈 때 3루 주자가 걸렸어요.
그렇죠.
근데 이 송구가 또 악송구가 되면서 홍종표 느끼고 지금 흔들린다는 얘기거든요.
이제 타구 높게 떠올랐고요. 1루수 조영우. 자, 라인 근처에서 처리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공격 강릉고등학교가 2점을 추가했습니다. 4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 홍종표를 꺾어야 됩니다. 광주일고는.
초구 타격 홍종표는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laughs> 이야, 진짜
아, 오늘 3안타 경기.
진짜 이 홍종표라는 선수 참 무시무시합니다.
네. 아, 자, 이제 또 1학년생입니다. 1학년생 정준.
정준재는 첫 타석, 두 번째 타석 다 초구를 노렸어요.
초구 노렸어요.
또 안타요.
우측으로 뻗는데요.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1루 주자 2루에서 멈춰섭니다.
아니, <laughs> 야, 보고
아, 이 선수. 아, 자, 테이블 세터진이 밥상은 차려놨는데 오세현 선수가 이번에는
기다릴 이유가 없죠. 스트라이크만 던지는데.
자, 오세현의 타구
좌중간, 좌중간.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2루 주자 홈으로 1루 주자 3루에서 멈춰섭니다.
예, 지금은 잘 멈췄고요. 야, <laughs> 최재호 감독이 오세훈 선수 타석에 들어가기 전에 옆에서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3번 오세훈이 팀의 추가점, 광주일고가 쫓아오기 전에 강릉이 달아납니다.
오세현이 드디어 해결을 해주는군요. 그렇죠. 아, 자, 이게 최재호 매직일까요?
야,
아, 선수 또 풀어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눴던 게 어떤 효과가 있을지 바로 오세현 선수가 2루타를 뽑아냈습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습관.
그렇죠. 김주범 4번 타자.
자, 타구 빠져나갔어요.
오!
중견수 앞 안타. 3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까지 들어왔어요.
야! <laughs>
계속해서 도망갑니다. 강릉고등학교 7대0.
아, 진짜 대단한 강릉고등학교입니다.
네.
예, 이건 뭐 사실 뭐 광주일고가 뭐 잘한다 못한다 이것보다는 강릉고등학교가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하네요.
예, 뭐 강릉고등학교가 너무 잘합니다.
네. 이건 글쎄요, 지금까지 상황을 봤을 땐 강릉고등학교 선수들을 칭찬할 수밖에 없는 현 상황이라고 봐야겠고요.
근데 예.
광주일고를 상대로 7대0으로 앞서갑니다.
이건 뭐 광주일고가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강릉이 잘하는 겁니다.
네.
예, 아 정말 무섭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강릉고등학교 네.
강릉고등학교. 예. 성적까지 나면은 뭐 금상첨화겠죠. 예, 지금 돌아갔어요.
바깥쪽 배트가 돌았습니다.
예.
네, 삼진 아웃입니다. 만루에서는 득점을 만들지 못했지만 강릉고등학교가 석점 추가하면서 7대 0으로 앞서갑니다. 자, 그리고 강릉고등학교는 2학년생 에이스를 올렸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5이닝을 책임져 줬던 김진욱 선수입니다.
네. 이 김진욱, 아 근데 비가 갑자기 이렇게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비가 갑자기 또 많이. 네.
제구까지 갖추고 있다. 거기 탈삼진 능력도 있다.
변화구의 배트 나옵니다. 역시나 삼진 능력을 첫 타자 상대부터 보여줍니다.
지금과 같은 슬라이더는 위에서 아래로 꺾이기 때문에 타자 입장에서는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이 공을 골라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각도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 선수의 최대 장점 가운데 비 오는 경기를 중계를 하고 있네요.
네. 하나입니다. <laughs> 어제도 많이 왔죠. 이번 대회는 3타수 무안타 기록 중이고요.
자,
변화구 들어왔어요. 삼진 아웃.
진짜 삼진 많이 잡습니다. 이 선수가 올 시즌 40이닝에 탈삼진이 61개였는데 지금 또 아웃카운트에 2개를 다 삼진으로 잡거든요.
많이 잡아요. 네. 네.
근데 저 칼날 같은 이 슬라이더가 이 김진욱 투수의 장점이고요. 투구 폼이 정말 멋있습니다.
네.
예.
역시나 스윙.
황금사자기 또 준결승까지 갔는데, 야,
그렇죠. 스윙 삼진 아웃. 2학년생 투수 김진욱 KKK. 목동야구장에서 펼쳐지는 제74회 청룡기 전국 고교야구 대회 16강전.
지금부터 서클 체인지업에 대한 훈련을 계속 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변화구를 때려봤고요. 높게 떠올랐습니다. 뒷걸음질 치면서 이동하는데요. 처리합니다.
승리했던 제물포고등학교입니다.
배트 부러지는 소리가 났고요. 유격수가 이동하며 잡아냅니다. 투아웃.
완벽한 투수 계투가 되겠고요.
네.
거기에 뭐 12안타를 몰아치는 그런 타선의 집중력, 또 외야에서
빠른 공 타격 높게 떴습니다. 자, 파울라인 바깥쪽인데요. 1루수 이동. 자, 뒤쪽에 떨어집니다. 감독들 모습도 분명히 있겠고요. 변화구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삼진아웃. 강릉고등학교가 광주일고에게 18년 만에 전국대회 콜드게임 패배를 안깁니다. 최종 스코어 7대0으로 강릉고등학교가 승리를 거둡니다.
예, 뭐 사실 오늘 경기는 강릉고등학교가 잘 짜여진 투타 밸런스가 좋은 팀이기 때문에 이 우승 후보 광주일고와 재밌는 경기를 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예, 뚜껑을 열어보니까 오늘 광주일고 선수들은 자신의 기량을 거의 한 200% 발휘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으로 최고의 경기를 했고요.
네.
광주일고는 사실 이렇다 할 기회도 없었고, 예, 손을 써볼 시간도 없이.
그렇죠.
Life.